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자 서른 번째 마켓 코멘트 앤 트레이딩 팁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CL, ES, NQ, 비트코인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rude oil 보실까요? 어, crude oil 뭐 복잡하게 볼 필요 없죠. 어, 금요일 이후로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쭉쭉 빠졌죠. 어, 제가 주말에 일요일 날 동영상 올릴 때 이 위로 올라올 것 같지 않다, 떨어질 것처럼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뭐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만 보여드리면, 어, 이게 아람코에서 나온 crude oil 가격, 유월달 가격 비교표 같은 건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기준으로 되는 그런 가격들에 비해서 유월 달에 인도되는 가격의 차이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하지만 유럽 쪽에는 약간 빠지고요. 다시 말해서 수요가 줄었다는 뜻입니다. 의외죠? 유럽이 수요가 줄었다. 아무래도 계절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Far East, 중국 포함 한국, 일본들 그쪽에 보면은 여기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빠지고 있죠. 아무래도 중국 영향이 제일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Mediterranean도 어, West Europe이랑 North West Europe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빠지고 있고요. 여기서 뭐 좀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기준되는 ICE 브렌트, 여기 오만 두바이 ICE 브렌트 기준되는 가격들에 비해서 얼마나 discount가 됐나를 보여주는 건데, 어, 여기에서 플러스 오 점 육, 플러스 사 점 구 이런 것은 이게 extra light, light 그 화학적, 원유의 화학적 성분에 따른 어, 가격이 좀 더 비싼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식으로 유월달 인도분의 가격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게 자, 지난주에 나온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원유 가격은 떨어질 것이다라고 봤었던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뭐 전쟁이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수요가 그런 식으로 빠지면 당장 가격에 저렇게 영향이 있는 걸 보셨을 거고, 뭐 거기에다가 러시아 원유들이 이제 알게 모르게 계속 팔리고 있다는 것도 아마 뉴스를 통해서 들으셨을 거기 때문에 수요가 이런 식으로 빠지면 버티기가 어렵죠. 그래서 아마 중국의 락다운 영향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해서 어, 가격이 빠졌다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macroscopic하겐 그렇고, 오늘 보여드릴 CL, ES, NQ 다 어, 주말 동안 일요일 날 보여드렸던 동영상에는 그 trend line 그대로 그려서 설명을 드릴 텐데, 뭐 복잡한 건 다 제외하고 여기에 이게 굉장히 큰 지지선 됐을 거라고 했었죠. 그리고 이 선도 똑같이 그려서 여기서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여기서 지지선으로서 한번 작용해서 튕기고 이걸 기준으로 다시 화요일 날은 다시 빠지기 시작해서 어, 이 정도에서 마감을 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기에 강력한 저항선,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제 되튕길 것이거나 하더라도 여기에 어, 여기서 지지선으로 썼던 것이 저항선으로 다시 바뀌면서 여기서 저항을 받겠죠. 그래서 여기서 온 그, 그 시작가도 여기 이 trend line에서 라인선상에서 시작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여기서 좀 더 빠지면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어, 저점 구십이 점 구삼 라인도 여기에 구십오 점 이팔 라인, 이 전저점들이 한 번씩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아서 올라갈 여지가 있고, 그 다음 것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와 어, 정확하게는 안 찍고 그냥 그림만 그릴게요. 여기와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지, 저 지지선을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여기서 지지받고 여기서 지지받고, 항상 지난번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crude oil 씨엘의 어, 트렌드는 uptrend downtrend 아니고 range move입니다. 그래서 range move 형태에서 어디를 이제 기준을 놓느냐, 뭐 여, 여기가 upper range였다가 조정받아서 여기가 upper range 됐고, 살짝 지난 주말, 지난주 후반에 깨졌지만 여기 이 사월 십팔 일 고점인 백구 점 팔일을 upper level로, upper limit으로 보시는 게 타당할 것 같고요. 여기선 당연히 음, 이 지지선이 sub lower limit으로 작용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지를 받아서 다시 올라가서 이 area에서 다시 말해서 구십구, 구십팔에서 백십 사이에서 이제 될 거라고 기대가 되긴 하는데, 만약에 이게 깨진다고 하더라도 구십오 점 이공, 구십이 점 칠구 이 사이에서 넓게 보면 어, 백십과 구십이 이 점 칠구, 구십삼과 백십 사이라고 보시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그렇게 움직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다음이 ES, 이에스도 마찬가지죠. 어, 지난주 금요일까지 봤을 때 과연 이 레벨이 깨질 것이냐 안 깨질 것이냐를 가지고 말씀드렸었는데 레벨이 바로 월요일날 쫙 빠져서 깨졌죠. 그리고 화요일날 어, 반등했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뭐 up down이 굉장히 심했던 어, day trading을 보였는데, 일단 이 trend line으로 보시면 여기 굉장히 strong한 trend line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지난번에 이미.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서도 작용을 했었던 strong한 거기 때문에 어, 이 trend line에서 지금 걸쳐서 내려왔지만 결국은 어떻게 됐죠? 여기서 이 trend line의 밑으로 내려와서 confirm이 됐다고 보셔야 되겠죠. 다시 말해서 down trend가 시작된 게 confirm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down trend의 바깥쪽이면 down, 이 트렌드가 깨진 건데 down trend에 다시 안쪽으로 기어 들어왔다. 그리고 이 기준이 되는 굉장히 strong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레벨이 이미 weekly 갭으로 깨지면서 시작해서 결국은 위로 올라갔지만 거기를 뚫지 못하고 결국은 쭉 빠져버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기술 분석상으로는 이제 down trend가 시작된 것이 confirm이 됐다고 보시는 것이 맞는데, 뭐 여기서는 전저점 이런 거 별로 크게 볼 만한 게 없고요. ES 같은 경우에는. 근데 뭐 이에스뿐만 아니라 엔큐랑도 다 correlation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엔큐랑 같이 보시면서 트렌드를 말씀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에서는 trend line을 안쪽으로 들어와서 down trend가 일단은 confirm이 됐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어, 전에 말씀드린 bear trend냐 아니냐, 뭐 bear, down trend를 bear trend라고 그냥 단순하게 말씀을 하신다면 뭐 bear trend로 들어왔다라고 말하는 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그게 어떤 추세로서 보여주고 있지는 않죠. 추세선 안쪽으로 이제 막 들어왔을 뿐이고 여기서 이거에서 걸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지만 일단은 장이 많이 무겁다고 기술 분석상으로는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NQ 보실게요.
NQ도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뭐죠? 이거 여기 있는 이 downtrend line, 어, 어제 그제 그러니까 지난 주말까지는 이것까지 올 때 한참 멀어 보였는데 그냥 월요일날 한 방에 쫙 빠져버렸죠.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주말 그 금요일장에서 어, 여기 있는 이 parallel level 깨졌었잖아, 깨졌었던 상황에서 이제 다시 다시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했었는데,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트렌드 라인을 타이트하게 그렸었죠, 여기에서. 그런데 지금 이렇게까지 내려와 버리면 그 다음에 어디서 반등할지를 보려면 차, 채널을 조금 더 넓혀서 여기까지 이 점까지 이 점까지 고려한 채널을 만들어야 될 수밖에 없었죠. 그게 여기니까 여기까지는 최소한 올 거라고 막 떨어질 때 기대를 했었죠. 게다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굉장히 스트롱한 전저점, 제일 스트롱한 전저점이었죠. 그 제일 스트롱한 전저점에 정확히 반등을 해서 오늘 올라왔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 아직 걸쳐 있고 뚫릴 가능성이 있고 아직 이 채널의 바닥 어, lower limit까지 안 내려왔고 여기 굉장히 강력한 trend line, E-mini 에스앤피에서 봤던 그 트렌드 라인이랑 같은 트렌드 라인인데 아직 나스닥은 그 트렌드 라인에 도달하지 않았고 뚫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빠질 여유가 있고 여기에서 지지를 받아서 올라갈 여지가 있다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제 많이 빠졌지만 오늘 살짝 반등을 했고, 하지만 내일은 좀 더 빠질 여지도 있고, 하지만 여기에 스트롱한 지지선이 있으니까 여기서 조금 쉬어가거나 여기서 반등을 할 수는 있다. 그리고 내려올 때 많은 지지선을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올라갈 땐 그 지지선들이 다시 저항선이 되겠죠. 그래서 쉽게 올라가기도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역시 장은 무겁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밑으로 내려오는 레벨들, 여기에서 내려오는 다른 트렌드 라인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를 그려보시면 다음에 장이 움직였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것과 비교를 하시면서 본인이 맞았나 틀렸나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한 계속 연습을 해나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코인 볼게요. 비트코인 뭐 계속 보시던 그 트렌드 라인이죠. 그 트렌드 라인이고 여기에서 어, 이 밑에 이 저, 저점과 이 저점이 아니라 여기 일월 이십이일 저점이 레벨일 거라고 분명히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needle이 너무 길고 outstanding해 보이기 때문에 기준되는 놈은 이놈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일요일날 거기서 반등했고 결국 거기서 출발해서 월요일날 쫙 빠졌죠. 결국은. 그리고 나서 어, 이 선에서 반등을 했는데 전저점은 이 점이 되겠습니다. 전저점은 이만 구천삼백사십일, 어, 작년 칠월 이십일 저점인데 작년 이월 이십일 저점까지 지금 내려왔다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 지금 현재는 다시 삼만 천까지 올라왔지만 일시적이나마 삼만이 깨졌었죠. 이만 구천팔백사십오 저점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 이만 구천삼백사십일이 굉장히 strong한 지지선이었고 그 밑에 지지선 하나 더 있죠. 여기서 말, 항상 말씀드렸던 price level 중에 얘는 trend line이 아니에요. Price level인데 price level이 어, local 고점과 local 저점을 이어지는 이 라인이 어, 굉장히 빠르게 빠지는 그런 마켓에서는 지지선이나 저항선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 이 두 점으로 지금 보시는 동그란 두 점으로 연결되는 trend line, 이 trend line이 일요일에 만나는 parallel 전저점과 맞으면서 여기서 strong하게 작용하기로 할 것으로 기대를 했었는데 결국은 실패를 하고 뚫리고 말았지요. 워낙 나스닥이랑 E-mini S&P 같은 어, stock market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어떻게 견딜 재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그려줄 게 여기에서 여길 내리는 이 trend line이죠. 이 trend line 그려주면서 항상 말씀드렸던 게 이것과는 연결하지 않습니다. 이 고점에서 트렌드 내려오고 반등된 포인트까지는 trend line으로 잡지만 반등돼서 내려가다 다시 반등돼서 이미 range move, side move로 들어간 다른 고점은 trend line으로 생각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라인은 price level로 참고는 하되 절대 trend line으로 그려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trend line 이렇게 down으로 그려줬을 때 아직 이게 이 이만 구천삼백사십일 레벨이 깨지면 여기 있는 고저점 만든 price level도 하나의 저항선이 되지만 이 경우는 굉장히 빨리 쭉쭉 빠져 내려왔을 때에 해당하는 저항, 지지선이나 저항선이고 어, 이 전저점도 있고 해서 여기에서 비슷하게 떨어지긴 한데 사실은 얘는 빨리 떨어지고 있는 데서만 작용을 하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는 마켓에서의 지지선에서는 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지지선은 이 노란색 전저점과 이 트렌드 라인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쭉쭉 갑자기 더 빠진다고 하면 이만 삼천 레벨까지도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사이에 전저점으로 작용하는 것도 딱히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만 구천삼백사십일 레벨이 깨지면 한 방에 더 쭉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 고려하시고, 장이 많이 무겁다는 것도 고려하시고, 사이드 무브의 레벨은 일단 깨졌고 컨펌이 오늘 됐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 삼만 사천칠십구 라인, 이 라인은 뚫리고 컨펌 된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설명이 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일요일날 올렸었던 동영상을 한번 먼저 보시고 이 동영상을 다시 보시면 어떤 의미인지 좀 더 명확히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뭐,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동영상까지 건강하게 어, 좋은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